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레입니다. 먼저 요즘 많은 분들 러스트 영상 너무 사랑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공지 영상 이렇게 찍게 된 이유가 우리 유튜브가 휴식기를 가지고 8월 24일부터 영상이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 공지 너무 늦었어요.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공지 너무 늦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시청자분들에게 부탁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영상 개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유튜브가 다른 유튜버 분들에 비해서 영상이 좀 많이 올라오는 편이더라고요. 근데도 이제 몇몇 구독자분들이 영상이 너무 늦게 올라오고 너무 적게 올라온다는 댓글을 많이 다시더라고요. 혹시라도 유튜브 분량이 만족하시지 못하는 분들은 그런 댓글보다는 여러분 아프리카 생방송이나 다시 보기를 적극 권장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24일부터는 아프리카로 로스트아크 생방송을 진행하니까요. 그 영상들 또 녹화를 해서 유튜브에도 업로드를 시켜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인사가 너무 늦었지만 우리 유튜브가 구독자 10,000명이 돌파했습니다. 와! <laughs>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네, 혹시라도 아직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와 댓글도 좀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안 구독띠? 네, 많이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